아, 이 냉면 좀 보세요. 얼음 동동 냉면.
삼 점 구 야드, 오
야, 아주. 음,
장타자죠.
음,
자, 방향 반대 방향으로 왼쪽으로 보니까 약간 페이드 샷으로 예.
음, 음. 이것이요, 이것이요. 음.
칠십이 마일이 도착.
거기에 고기하고. 음, 음.
오,
살얼음이 둥둥해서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이것도 한참 들어가겠죠? 예. 사이스티갈라
음,
이건 좋지 않아요. 예.
음.
물론 이제 드웨인 볼의 라이가 나쁘진 않습니다만 스퀘어를 벗어나게 돼서 일단 스핀 컨트롤도 그렇고 볼 컨택도 그렇고 좋지는 않습니다.
무 싸가지고 음, 먹어볼게요.
같은 홀 그린 주변에서 브라이언 하먼
음,
사이다 어딨어? 사이다 아까 사다 먹었는데.
음, 음.
가볍게 일가견이 있는 선수죠.
여기에 고기 쌈장을 찍어요.
일단은
음, 음.
그린에서 보지 않고
쌈장뿐만 아니라 상추, 좀 콩나물도 넣고
힌지에 떨어뜨려서 스핀을 줄였습니다. 안드레
야채도 넣고, 음.
오, 칠 번 홀 샷. 버디 하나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잘 익은 고기 쌈장에 팍 찍어가지고 넣고, 음?
정말 아쉬운 것이 십사, 십구 번 홀에서 버디 못한 것이 정말 아쉽습니다.
파도, 파도 넣고, 마늘이 어디 갔더라? 여기. 음? 야, 마늘도 이렇게 넣고 먹어볼게요. 음, 고추. 음,
빅토르 호블란이 그 보기, 더블 보기 이후에 샷 봅니다.
그것에 폭탄 계란,
사 번 홀에서
계란찜. 음?
못 가는 상황들이 있었죠.
음, 폭탄 계란찜을,
어디?
아하, 웬일인가요? 점점 더 본인의 실력과는 무관하게 실수가 자꾸 나오고 있는데요.
음, 음, 자꾸 자꾸 입이 가네요. 이 폭탄 계란찜이. 음,
십삼 번 홀 보기, 십사 번 홀 트리플 보기가 나오면서 완전히
그리고 또 이 집에 또 시그니처. 아, 밥 공기 있으면 진짜 좋은데.
선수가 굉장히 스트로크 들어갔죠.
보세요. 냉면이 아주 같이 먹을 수 있는 이 된장찌개. 이야, 엄청 맛있어요.
여섯,
음,
여섯 개.
밥도둑, 밥도둑.
아주 좋은 자리인데요.
음? 하나 퍼가지고, 음, 먹고, 된장찌개를 한 입.
이후에
음. 야, 맛있다. 살아있으니까 이렇게 맛난 것도 먹네요. 음? 음.
이천십사 년에는 이 위까지
여러분 같이 드세요. <laughs>
네.